안녕하세요, 차이나입니다. 지난 11월 28일 23년 동안 숨어있던 미모의 연쇄살인마가 체포되었다는 소식에 중국이 떠들썩했습니다. 이 연쇄살인마의 이름은 라오롱쯔고요. 1974년생, 올해 만 45세입니다. 라오롱쯔는 대학 졸업 후 강서성의 한 초등학교 영어교사로 근무하다가 1년 후에 그만둡니다. 재직 시 그녀는 수입에 비해 과하고 트렌디한, 패셔너블한 차림으로 유명했다 합니다. 1994년 친구 결혼식에서 만난 전과자이자 백수건달이었던 10살 연상 유부남 파즈잉과 사귀게 됩니다. 이게 그녀의 불행의 시작이었죠. 1996년부터 남자친구 파즈잉과 공모하여 범죄를 저지르기 시작했는데요. 미모를 이용해 부유한 남자를 유혹한 후 납치하여 재물을 갈취하고 잔인하게 살해하였습니다. 파즈잉은 납치 피해자의 가족이 경찰에 신고하여 1999년 경찰에 체포되었습니다. 파즈잉의 체포 과정을 촬영한 영상을 입수했는데요. 총격전이 있으니 심신이 미약하신 분들은 시청을 삼가주시기 바랍니다.
那个拉家机的朋友，这种场合好玩吗？生和死在瞬间中就会成为现实的。
好，看不了别打。
공개된 보도에 따르면 파즈잉은 법정에서 라오롱쯔를 위해 7번 변호를 하였고, 라오롱쯔가 자기를 좋아한 이유는 파즈잉 자신이 매력적이었기 때문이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파즈잉은 1999년 12월 28일 사형되었고 라오롱쯔는 도망생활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라오롱쯔는 가짜 신분증으로 술집에서 일하며 생계를 유지했습니다. 그녀는 술집에서 쉐리라는 가명을 사용했고 화장을 매우 잘했으며 여신으로 통했다고 합니다. 라오롱쯔는 파즈잉이 사형된 지 20년 만에 샤먼의 한 상점에서 체포되었습니다.
라오롱쯔는 체포 후 처음엔 혐의를 부인하다 DNA 대조에 절망하며 사실을 인정했다고 합니다. 23년 동안 살인마 한 사람을 잡기 위해 얼마나 많은 경찰들이 고생했을까요? 중국 경찰의 집념과 노력에 경의를 표하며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